안녕하세요. 운건백과입니다. 치열했던 수시 시즌이 지나가고 수능이라는 큰 산 하나를 넘은 수험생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가올 정시 시즌을 위해 건강이티비에서 운건백과를 준비해봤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을 여러 정시 관련 질문들을 뽑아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정시 모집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월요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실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화요일부터 십이일 수요일까지 치러지며 합격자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 화요일에 발표됩니다. 정시 원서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까지입니다. 실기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까지입니다. 최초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이고 충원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정시 전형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전형에서 열아홉 명, 농어촌 전형에서 세 명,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에서 한 명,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에서 한 명, 재외국민 전형에서 두 명으로 총 스물여섯 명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일반 전형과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의 배점은 수능 오십오 퍼센트, 학생부 이십오 퍼센트, 실기 이십 퍼센트입니다. 또 농어촌 전형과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의 배점은 수능 오십오 퍼센트, 학생부 삼십 퍼센트, 실기 십오 퍼센트이며 재외국민 전형은 면접이 백 퍼센트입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이십일 학년도까지 수능 우수자 전형이 있었지만 이번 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없어졌다고 하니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운동건강관리학과는 심미, 재멀, 싯업을 봅니다. 이십삼 년도부터 사회체육학과에서만 재멀, 백 미터 달리기, 농구 레이업, 메디신볼로 실기 종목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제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는 실기 질문들을 확인해 볼까요? 대기는 본관에 있는 합동 강의실에서 합니다.
먼저 아까 말한 합동 강의실에서 조별로 모인 다음 차례차례 핸드볼장으로 가서 실기를 보게 되는데 순서는 심미, 제멀, 싯업 순으로 봅니다. 한체대 실기는 기계가 아닌 모두 교수님께서 직접 기록을 측정하십니다. 이에 따른 변수가 많기 때문에 생각했던 기록보다 저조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팁을 말하자면 심미 출발 신호, 제멀 탄막가루, 싯업 파울 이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심미 출발 신호와 싯업 파울 이 두 가지는 교수님의 역량이 조금 개입이 됩니다. 심미 출발 신호는 준비, 고! 인데 교수님마다 다르기 때문에 기록을 측정하기 전 앞선 사람들의 출발 신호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예측 출발도 좋지만 두 번 파울이면 최하점을 받기 때문에 고! 신호를 듣고 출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싯업 파울 또한 교수님마다 기준이 조금씩 다릅니다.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록 측정 직전에 다리를 묶고 싯업 보드에 빨리 누워서 한두 번 정도 시범을 보인 다음 교수님께 교수님, 이 정도면 괜찮겠습니까? 라고 한번 확인을 받은 후 피드백 받은 지점까지 최대한 찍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기록을 측정하는 동안 파울이다 말씀해주시는 교수님이 계시고 안 해주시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또 싯업 개수도 말씀해주시는 교수님이 계시고 안 해주시는 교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변수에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끄럽다는 제멀판. 팔이 떨어져라 아무리 빡빡 닦아도 탄막가루 때문에 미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기회에는 무조건 안정적으로 욕심내지 않고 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기회 때 아주 조금의 욕심을 내보길 바랍니다. 괜히 두 번 다 미끄러져서 엉덩이나 손을 짚은 부분이 기록으로 남는 것보다 심적으로 부담이 덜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입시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시즌을 견뎌내고 있는 모든 분들, 그 노력과 힘듦이 어느 정도인지 알기에 진심으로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기회가 남았으니 끝까지 화이팅해서 내년에 학교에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